오늘 롯데월드에 왔는데 <laughs> 아, 나중에.
나 나중에 친구들이랑 와도 돼?
아, 완전 무슨 포켓몬 나라로. <laughs> 비치시 프링클파.
아, 왜, 왜, 왜? 이렇게 락캔디는 먹고 싶지 않아.
뭘로 할 건데?
하면 이걸로 눌러.
러브.
나 이거 너무 좋아. 우와. 이쁘다. 아니, 저거 너무 예쁘다. 빨리 와.
나 이십 등이다. 너 여기 있다.
와! 이렇게 빨리 가지 않았던 것 같은데.
이렇게 빨리 갔어.
우와.
오!
사람아, 지금 우리가 온 걸 알고. 벌써 끝난 거야?
아니?
벌써 끝난 거야?
밖으로 나가야지.
왜?
나가야지.
와. 아, 아, 아니 엄마. 나, 아니야.
아우. 들어간다.
어, 아니 이러지 않아.
어, 어, 이랬어. 원래 이랬다고.
이러지 않. 이러.
<laughs> 싫다. 간다.
아니 돌아가야겠다. 너무 싫어. 아, 아. 이러고 끝나는 거야? 아, 아, 아. 나 오랜만에 본다.
아, 귀여워.
들어가실게요. 들어가실게요. 들어가실게요.
쟤네 어디가?
퇴근하나 봐.
<laughs> 맨날 와, 맨날. 그래서 엄마 뒤에 잘 붙어. 아,
아,
내려간다.
아, 차가워.
아, 차가워. <laughs> 맨날.
아, 더 높이 가.
아, 차가워.
네.
아.